주는 사람이 한테 내 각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달라고 저쪽에 볼이 저쪽에 있어.
내 각이 죽어 있으면 패스를 못 받죠.
야, 빨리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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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
그러니까 각이 열려 있, 있게끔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.
내가 지금 앞으로 주면
예. 예.
근데 여기 가니까 너무 공격이 너무 멀어서 안 되고
이 사람이 받는 위치가 어떻게 받았느냐. 그래서 내가 각을 이쪽으로 줘야 되냐, 이쪽으로 줘야
그렇죠.
이쪽 가운데 좀
되냐.
주고, 주고
예.
상륙
이쪽에 비어
딱
가장
있어도 주고 내가 이쪽으로 움직여줘야 볼을 받을 수 있잖아요.
움직일 수 있는. 그러니까 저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.
내가 또 생각했어요.
예.
했는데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
편안하게 줄 수 있는 위치로 내가 각을, 예.
근데 주고 패스를 한 다음에 내가 제자리에 서서 죽어 있는 각에 서 있으면은
달라는 소리 안 하죠.
예.
우리 팀한테 아무 도움이 안 되잖아요.
볼 달라고 안 하죠. 해야 돼요.
그러니까 pass and go to space.
그래야 수비가
그러니까 가장 패스에는 기본이에요.
달라고 이렇게 해서 자기한테 오는 볼을
그
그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.
자기 쪽에 놓치는 거예요.
손으로 해나 발로 해나 그거는 똑같아.
그렇죠. 똑같죠.
내가 주면 이쪽에 수비가 이쪽으로 와도 내가 일로 이동해야 소용없어.
예. 그렇죠. 그러니까 열려있는 각으로 움직이는 게 그게 열려있는 각이 스페이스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그거를 모르니까 주고 그냥 서 있어. 예?
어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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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내가, 내가 빈 공간을 그 패스를 받을 위치로 가야 되거든.
예. 주고 서 있으니까는 안 되는 거죠. 네. 그게 이제 우리가 그, 이 pass and go space도 하나의 전술이란 말이에요. 브레인. 예, 생각하는 창의적인 플레이 중에 하나가 pass and go space예요. 공간으로 움직여라. 어떻게? 열린 각도로. 그런 게 참 중요하죠.